안녕하십니까, 황금캐는 정선생입니다. 지금 고추밭 해야 할 일들이 진짜 많습니다. 우선 고추 줄부터 매줘야 되고요. 그리고 고추 곁순도 제거 아직 다 못 끝났고, 물도 좀 넣어줘야 되는데 어제는 이제 물 좀 넣어줬고요. 오늘은 지금 이제 원래 해주려고 그랬던 게 아니라 조금 내일 와서 해줘도 되긴 한데 지금 영양이 조금은 부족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해가지고, 지금 잘 크는 녀석들은 잘 커요. 이런 애들은 균일되게 지금 잘 크고 있잖아요. 근데 여기 보면은 애들이 조금 불쌍하게 크는 애들이 있습니다. 이렇게 크고 저쪽도 별로 좀 예쁘지 않게 크잖아요. 이게 밑거름을 치면서 비료가 균일되게 들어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밑거름이 좀 약한가 그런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비료를 조금 여기만 이제 넣어 주려고 해요. 원래 밑거름이 좀 세가지고 웃거름을 좀 안 넣어 주려고 했는데 이런데 약한 게 좀 자라는 데는 세력을 조금 키워줄 필요가 있어 가지고 여기만 이제 웃거름을 좀 넣어 주려고 합니다. 비료를 조금 넣어 줄 겁니다. 원래 밑거름이 좀 좋아 가지고 지금 안 넣어줘도 되거든요. 그래가지고 저기가 좀 성장이 미약한 애들이 있어요. 어제 물비료를 좀 넣어줬는데 성장이 안 좋은 녀석들이 있는데 그 녀석들은 아무래도 주변에 밑거름이 약해서 그런 건 아닌가 살짝 그런 생각도 좀 들고요. 여기는 뭐 늦게 심어가지고 이 고추는 늦게 좀 심었고 활착을 했는데 <laughs> 여기도 밑거름이 약해가지고 좀 이렇게 늦게 크는 거거든요. 근데 저쪽은 지금 이제 성장 상태가 굉장히 좋은데 저기 가운데 한 몇 그루가 굉장히 상태가 좀 안 좋습니다. 일부분 지역이 완전히 이제 그런 데가 있는데 비료가 밑거름이 불균형하게 들어가서 그런가 그런 생각이 좀 들고 그래가지고 밑거름을 좀 약한가 그래서 웃거름을 좀 거기만 좀 넣어줘야 될 것 같아요. 웃거름으로 넣어주는 거는 이제 복합 비료하고 이제 여기 고추 비료하고 그 다음에 어분골도 있어요. 이거 다 밑거름으로 같이 넣어줘도 되고요. 원래 이제 밑거름으로 넣어주면 더 좋아요. 근데 저는 이런 거 또 안 돼 있으면 또 웃거름으로 또 쓰거든요. 괜찮습니다. 웃거름으로 뭐 NK비로 이렇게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런 분들 저는 별로 안 좋다고 좀 생각을 해요. NK만 쓴다 이러면은 뭐 그렇게 되면은 인이 빠져 있잖아요. 또 다른 것도 많이 빠져 있고, 그러면은 고추가 병에 걸릴 확률이 조금 높아집니다. 그래서 골고루 다 섞여 있는 걸 저는 주는 게 좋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 얘 같은 경우는 21, 17, 17이잖아요. 이게 질소 인산 가리예요. 요거 이제 단효성, 속효성 비료고요. 21, 17, 17 복합 비료. 그 다음에 저기 있는 이제 고추, 저거는 이제 고추 비료는 완효성 비료가 포함되어 있고 나머지 고추에 필요한 미량 원소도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어분골드 좀 넣어주는 이유는 이게 어분하고 골분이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이게 좀 뭐라 그러지? 예전에 제가 한번 좀 써봤는데 고추 세력 키워주는 데는 좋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고추 뭐 이런 데 다른 작물도 좀 이거 좀 넣어주고 있습니다. 섞어서 쓰는 거예요. 아유, 지금 다른 밭에 물 주러 가야 되는데 온 김에, 고추밭 온 김에 이거 좀 섞어서 한 바가지만 해주려고 합니다. 아우, 어분골드 이거 비싸요. 15kg짜리 한 포에 2만원이고 배송료 4,000원, 24,000원이야. 아유. 저는 비료 섞어주는 거 좋아해요. 그래야지 양분이 골고루 균일되게 들어갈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비료를 보시면은 비료의 성분이 있어요. 주 성분이 뭐고 보조 성분이 뭐고 그런 거를 항상 보셔야 돼요. 이렇게 멀리 떨궈뜨려 가지고 한 여기 가운데쯤에다 해가지고 한 움큼씩 넣어주면 됩니다.
비료는 이렇게 해가지고 한 움큼 손으로 잡고요. 이렇게 하면 좀 많은 편이 들어가는 거예요. 땅에다가 깊숙이 찔러 가지고 넣어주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깊숙이 하면 이렇게 들어가요. 지금 마른 상태잖아요. 이렇게 해가지고 고추와 고추 간격, 예, 고추와 고추 찔러주는 위치는요, 한 20뼘 이상, 20cm 한 뼘 이상 이렇게 떨궈뜨려 가지고 가운데 옆구리에 찔러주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땅속 깊이, 저희는 요거 쓰는 게 예전에는 자동 투입기 뭐 그걸 썼는데 그게 땅에 들어가면 자꾸 막히고 그래 좀 안 좋더라고요. 그 다음부터는 이렇게 얄쌉하게 <laughs> 생긴 거 있잖아요. 모종 이식기인데 작은 거 소자 이용해 가지고 꾹 찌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한 움큼 넣어줍니다. 이렇게. 그러면 이렇게 비료가 슉 들어가요. 그럼 땅속으로 깊숙이 박힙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찔러주고요. 한 움큼 이렇게 한 30g? 뭐 그 정도요. 넣어주면 됩니다. 그러면은 밑거름 넣어주듯이 완효성 비료도 땅속에 들어가니까 땅속에서 이제 빗물이나 뭐 물을 좀 빨아먹고는 얘들이 같이 비료에 작용을 충분히 해줍니다. 완효성 비료 같은 경우는 이게 코팅 비료거든요. 그래서 위에다 슬쩍 던져 놓으면 안 돼요. 주의할 사항은 땅속으로 들어가야 됩니다. 코팅 비료 같은 경우에는 물을 흡수해 가지고 띵띵 뿌른 상태에서 땅속에서 있는 그 뿌리가 쪽쪽 빨아먹는 거거든요. 웃거름 위에 슬쩍 던져 놓으면은 그 위에 그 땅 위에다 이렇게 뿌려 놓잖아요. 그럼 위에서 녹아가지고 아래로 들어가는 그런 타입이 아닙니다. 그래서 이게 땅속 깊숙이 찔러 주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땅속으로 찔러서 주면은 좋은 점이 비료의 질소 성분이 있잖아요. 그런 성분이 녹으면은 공기 중으로 날아가거든요. 근데 이게 땅속에 묻히면은 그 질소 성분이 안 날아갑니다. 그래서 좋아요. 자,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주겠습니다.